어, 저는 페름을 떠나서 예카테린부르크로 향하려고 기차역에 왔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 예카테린부르크는 모스크바 기준으로 동쪽으로 약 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어, 인구수 기준으로는 러시아에서 네 번째로, 그리고 경제력 기준으로는 러시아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 도시의 특징이 유럽과 아시아의 경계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유럽으로 가는 또 아시아로 가는 관문의 도시인데, 이 도시는 십팔 세기 초에 러시아 표트르 대제에 의해서 만들어진 계획 도시예요. 이 예카테린부르크 근처에 있는 우랄 산맥에 있는 자원을 채취하기 위해서 공업단지를 형성하기 위해서 이 도시가 지어졌고, 이 도시의 이름은 표트르 대제의 와이프이자 러시아 최초의 여자인 예카테리나 일 세의 이름을 따서 예카테린부르크라고 이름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곳 예카테린부르크는 역사적으로 천구백십칠 년에 러시아 혁명으로 인해서 이제 십팔 년에 러시아 왕조의 종지부를 찍은 그런 역사적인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재미난 곳을 지금부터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아, 이곳 예카테린부르크도 관광객들이 시내를 조금 여행할 수 있게 이 붉은 선으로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번에도 이 선 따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일 번의 시작은 우리의 사회주의 혁명가 레닌 씨. 그럼 이제 지금부터 이 레드 라인 따라서 시내를 한번 쫙 돌아볼게요. 와, 아기가 <laughs> 비둘기한테 먹이 주고 있는데 진짜 우리나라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В какой руке? Вот в этой или в этой?
어, вот это.
А, вот все. Черные, мои белые.
아, да, да.
Надо, ну что, он из Китая.
Есть.
А откуда? А, кореец.
Да, да, да.
Ну, корейцы служили э, в японской армии. Японцы брали в свою армию.
Да, да, да. Да.
Китайцев нельзя.
아, да. 아하.
Фигуру отдаешь. Мне. Шах и мат. Все.
Молодцы.
Я играю шестьдесят шесть лет в шахматы.
Молодцы.
шестьдесят шесть лет играю.
А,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Пожалуйста.
Да, всего доброго. 역시 소련 출신의 할아버지는 이길 수가 없나 봐요. 거의 육십 년간 체스를 하신 소련 할아버지한테 완패했습니다. 역시 소련은 못 이기나? <laughs> Здравствуйте. 아, сколько стоит? 아, 녹차 맛인 줄 알고 골랐는데 민트 맛이야. 아, 무슨 이상한 돌멩이가 있네. 아, 이게 원래 도시의 시작이었던 공장이 있었던 자리여서 그 기념비 해놨네요. 진짜 이렇게 도시마다 빅토르 초이를 기념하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빅토르 초이가. 개인적으로 예카테린부르크에서 단 하나의 명소만 볼 수 있다고 하면 저는 역사 덕후이기 때문에 이 피의 성당을 추천합니다. 이곳은 원래 없는 성당이었다가 이천삼 년에 지어진 성당이에요. 원래 이 자리는 러시아 왕조 마지막 황제인 니콜라스 이 세와 그 가족들이 총살당했던 자리이고, 나중에 이제 그 니콜라스 이 세와 가족들이 성인으로 추대되는데 이것을 기념해서 만든 성당인데, 안에 내부는 촬영이 아예 금지되어 있어가지고 못 찍었는데 니콜라스 이 세 가족들 사진이랑 이렇게 되게 많아요. 결론적으로 이곳에서 니콜라스 이 세가 총살당함으로써 러시아 로마노프 왕조는 이제 종지부를 찍게 되고 제대로 된 소비에트 연방공화국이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이곳이 러시아 왕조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되게 아이러니한 게 보니까 저 피의 성당이 있는 거리는 짜르스카야 울리자인데 바로 옆에 있는 거리는 프롤레타르스카야 <laughs> 울리자야. 완전 상극을 그냥 나란히 거리 이름을 해놨네.
사람들이 들어가길래 저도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아, 지금 여기는 표 있는 사람만 들어가는 거구나. 저는 나중에 모스크바 발쇼 극장에서 보는 걸로. 지금은 시간이 너무 없다. 아쉽네. 이렇게 예카테린부르크를 소개해주는 레드라인을 한 바퀴 다 돌았는데요. 예카테린 레드라인은 영상은 많이 안 찍었는데 되게 볼만한 게 많아요. 그래서 예카테린부르크 오시는 분은 이 레드라인 따라서 하루 정도 예카테린부르크 여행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제 야경 보러 갈까 합니다. 예카테린부르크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래요. 그래서 여기 위에 올라가면 도시 야경을 볼 수 있다 해가지고 지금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Я слышал, здесь можно смотреть ночной вид мир. Да.
Есть студенческий билет?
Да, у меня есть. 솔직히 롯데타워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그래도 이쁘다. 여기는 시내 반대쪽인데 불이 거의 안 켜져 있어. 다 거주 공간인가 봐. 아무튼 이렇게 야경을 마지막으로 예카테린부르크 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까빠까. 아, 추워. 아, 아, 봐라.